네, 제가 스마트폰 미니 삼각대하고 마운트를 제가 구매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구입한 제품은 울란지라는 제품이에요. 울란지라는 제품의 상부 마운트와 그 다음에 미니 삼각대 두 가지입니다. st-02, 그 다음에 mt-03이라는 제품이에요. 두 개 합쳐서 한 18,000원? 배송비까지 그렇게 주고 샀습니다. 어, 저는 손에 들고 다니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무게나 그 다음에 그립감 이런 게 나쁘지 않아요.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들고 휴대폰을 장착하고 이렇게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여기는 마운트와 미니 삼각대가 분리가 됩니다. 네, 분리가 되고 마운트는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이거는 메탈 소재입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넘어가거나 하면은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깨지거나 그러한 염려는 없습니다. 외부에 좌우측에 스프링이 있고 가운데 나사산으로 돼 있어 가지고 스마트폰에 맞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예, 그런 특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미니 삼각대인데 이것도 볼 헤드가 자유롭게 회전이 됩니다. 그런데 90도로 변형되는 곳은 한 곳밖에 없어요. 네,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 각도를 본인이 찾았다 싶으면 옆에 조임새로 쪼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도 원하는 높이로 벌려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요. 네. 그리고 이거는 볼 헤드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다른 거를 또 이렇게 장착해서 다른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샀을 때 처음 받았을 때 가장 조금 아쉬웠던 점이 바닥면이에요. 바닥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접지 고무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접지 고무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2단으로 되어 있는데 1단은 이 회사에서 처음부터 제작할 때부터 돼 있는 그 고무고요. 위로 2단으로 돼 있는 게 제가 덧붙인 고무입니다. 이거를 왜 덧붙였냐면 덧붙인 이유가 이 고무가 지금 덧붙여서 안 보이는데 이 고무가 이 끝까지 가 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덮은 것처럼 제가 그거 추가로 덮은 것처럼 끝까지 가 있지가 않아요. 딱 이 거의 끝 바로 전까지 이렇게 고무가 덮어져 있거든요. 포커스가 안 맞네. 이 끝 전까지 고무가 덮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세웠을 경우에 각도가 이렇게 높을 경우에는 이렇게 미끄러지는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업체에서 이미 부착되어 있는 이 고무의 영향을 받으려면은 각도가 한 이 정도는 돼야지 다리를 최대한 펼쳐야지만 이 고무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미끄러지지 않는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각도가 높을 때는 이게 미끌립니다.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가장 아쉬웠는데 제가 그냥 따로 추가 작업을 했습니다. 받아가지고 늘어나는 고무 테이프를 하나 회사에 있는 거를 조금 짜투리를 잘라 와 가지고요. 이거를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이 내부는 좀 그렇다 치더라도 겉 표면은 약간 좀 조금이라도 이쁘게 보이려고 라운딩 처리를 해가지고 본드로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전혀 미끌리지가 않아요. 네. 울란지에서 이거를 처음 제작할 때부터 이렇게 내부 이 내측 고무를 제가 그거 추가로 덧붙인 것처럼 이렇게 길게 한 바퀴를 둘렀으면은 참 이게 가성비 대비 훌륭한 미니 삼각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그거 하나 빼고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네, 혹시나 이거를 구매하실 분들이 계신다면은 저처럼 이렇게 추가 작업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삼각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울란지 회사는 이거를 혹시 이렇게 개선해 주실 수 있는지 그렇게 좀 보완해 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 후기 마칠게요. 안녕.